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파일 IO 함수 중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LabVIEW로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센서 데이터나 아니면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내가 파일로 저장을 하는데 뭐 그 저장된 파일 이름이 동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파일의 그 tail에, 그러니까 그 접미어 부분에 계속 어떤 번호를 증가시키면서 동일한 폴더에 파일의 prefix는 동일한데 이제 tail 부분만 번호를 일씩 증가하면서 이렇게 계속 그 저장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 경우에 일일이 파일 저장할 파일 경로에 대해서 값을 입력을 시켜서 저장을 하게 된다고 하면 매우 번거롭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자동으로 그 포맷 옵션을 이제 줌으로 인해 가지고 자동으로 파일 이름은 동일한데 접미어 부분에 내가 원하는 접미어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서 파일로 저장이 되게끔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이라고 하는 그 함수의 도움말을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는 반드시 파일 경로 정보를 입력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나머지 입력값 같은 경우는 포맷 문자열 같은 경우는 가로 열고 %d가 디폴트 값입니다. 그래서 별도로 파일 경로만 지정을 하고 포맷 문자열을 인가를 하지 않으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파일 제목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test.txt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그 내가 지정한 경로에 관련된 파일이 없으면 test.txt 파일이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test 가로 열고 1 가로 닫고 .txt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즉 포맷 문자열의 기본값이 가로 열고 %d 가로 닫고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또 저장하시게 되면은 test 가로 열고 2 가로 닫고 .tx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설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파일을 생성을 하고 지정된 경로에 이미 파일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파일 이름에 접미어 부분에 증가번호를 추가를 하는 거고요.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접미어를 추가하지 않고 처음에 파일을 생성할 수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와 같은 어떤 실습 코드를 진행할 텐데요. 자, 간단하게 파일로 저장할 데이터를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for loop를 이용을 해서 자, 데이터의 개수는 100개고요. 난수 생성 함수와 그 다음에 그거를 곱하기 100을 해서 0에서 100 사이에 랜덤 데이터를 생성을 합니다. 근데 원소 개수가 총 100개죠. 자, 그런 이 부동 소수점형 실수 타입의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자, 문자열로 이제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하고 싶기 때문에 자, 이 숫자형 문자열을, 아니, 숫자형 배열을 자, 문자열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변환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문자열 함수 카테고리 보시면은 배열을 스프레드시트 문자열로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 배열을 자, 문자열로 변환을 할 텐데 포맷은 자, 퍼센테이지 F라고 하면은 자, 실수 타입으로 이제 실수 타입의 문자열로 변환하겠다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분 문자는 line feed 상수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값을 자, 한 줄씩 이렇게 값을 소수점, 부동 소수점 데이터 타입의 문자열로 표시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관련된 값의 입력을 받고 create file이라고 하는 자, sub vi 보시게 되면은 경로와 포맷 정보, 그 다음에 입력 데이터를 인가받는데 sub vi 형태를 보시면 자, 경로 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이라고 하는 그 함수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포맷에 예를 들어서 underbar 퍼센테이지 03D라고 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자, 파일을 생성할 때마다 이제 그 접미어 부분에 underbar 001, underbar 002, underbar 003 이런 식으로 계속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이 돼서 데이터를 저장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일 IO에서 사용하는 기본 함수죠. 열기, 쓰기, 닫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 앞에서 파일을 생성을 했기 때문에 그걸 오픈해서 write only 옵션으로 자, 이렇게 파일을 그 데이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자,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 코드는 이쪽 옆에 놓겠고요. 자, 제가 바탕화면에 폴더를 하나 만들었고요. 자, 관련된 폴더에 테스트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폴더에 자동으로 텍스트 파일이 저장이 되도록 운영을 할 겁니다. 자, 경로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VI에서 자, 컨트롤 S 복사하신 다음에 자, 경로를 붙여놓고 자, 여기는 자, 파일 생성 및 저장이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보시게 되면은 자, 이 관련된 코드를 구현할 거거든요. 자, sub VI를 만들려고 하면 자, front panel에서 가장 먼저 할 거는 자, 실버의 배열 행렬 클러스터에 가보시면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출력이 있죠. 그래서 이 관련된 그 무조건 가져오신 다음에 자, 그리고 입력으로 자, 경로 정보와 포맷, 그 다음 데이터 이 세 가지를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 실버에서 자, 파일 경로 정보를 하나 생성을 하겠고요. 요거는 그냥 경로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 문자열 컨트롤이 두 개가 필요한 거죠. 하나는 자, 포맷이라고 하겠습니다. 포맷이라고 하겠고요. 하나 더 복사하신 다음에 자, 이거는 데이터가 되겠죠. 데이터라고 하겠고, 포맷은 자리 맞춤 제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콘을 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아이콘을 삭제를 하시고요. 컨트롤 X로 잘라내고 자, create file이라고 하겠는데 글자 폰트를 좀 줄여서 스몰 폰트에 가운데 정렬에 구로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커넥트 패널 연결할게요. 자, 왼쪽 하단, 오른쪽 하단은 각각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출력을 연결해 주시고요. 맨 위에는 자, 저장할 파일 경로, 그 다음에 포맷, 데이터 이 세 개를 입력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help를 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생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코드를 완성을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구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해야 되겠죠. 자, 케이스 구조를 만드시고요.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에러 클러스터를 인가를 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에러가 있는 경우는 에러 정보를 그냥 출력으로 내보내 주면 되겠고요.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 자, 코드를 구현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기 위한 함수에 해당하는 파일 IO에 자, 고급 파일 기능에 가보시게 되면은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함수를 불러오시고요. 자, help를 보시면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이죠. 그래서 전 주석으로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고요. 자, 입력으로는 자, 저장할 파일 경로 반드시 인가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포맷 정보도 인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포맷을 따로 인가하지 않게 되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가로 열고 %d 가로 닫고가 디폴트로 되는데요. 저는 좀 다르게 운영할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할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이 됐죠. 그러면은 자, 파일 IO에서 제공하고 있는 대표 함수들 열기, 쓰기, 닫기 함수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출력으로 보면은 실제 경로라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정보를 자, 파일 경로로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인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동작은 자, 오픈을 하면 되겠죠. 이미 파일이 생성이 됐으니까. 그리고 자, 접근 방식은 write only로 하면 되겠죠. 자, write only로 하겠습니다. 자, align 좀 맞추겠고요. 왼쪽으로 맞추고, 자, 다음으로는 텍스트 파일을 쓰기 함수를 이용을 할 거고요. 자, 파일 참조번호, 자, 참조번호를 연결해 주시겠고요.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 닫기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텍스트 파일을 쓰기 위해서 입력으로는 자, 데이터를 인가를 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드를 좀 최적화하겠습니다. 사이즈를 optimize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sub VI가 완성이 됐고요. 다음은 이제 main VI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관련된 파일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신 다음에, 자, 이거는 이 폴더 제목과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 자, 실행을 하신 다음에, 자, 이거는 그냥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테스트라고 하겠고요. 글자 폰트는 10으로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만 다 남기고, 자, 나머지 부분은 제가 삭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관련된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만든 sub VI를 하나 불러올게요. 자, sub VI 불러오시고, 자, sub VI 입력으로 자, 경로 인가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포맷 정보도 인가를 해 주셔야 되죠. 그래서 라벨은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다 옮겨 놓겠고요. 자, 포맷, 자, 이렇게 해서 경로와 포맷을 인가해 주시면 되고, 자, 근데 이 데이터도 필요 없겠네요. 자, 데이터는 자동으로 생성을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이제 for loop를 이용해서 만들겠습니다. 자, for loop에서 자, 반복 횟수는 100번으로 하겠고, 그 다음에 숫자형 함수 카테고리 가보시면은 난수 함수가 있겠고요. 여기에다가 자, 곱하기 100을 하겠습니다. 생성에 자, 상수에서 100을 하시겠고요. 그래서 0에서 100 사이의 값을 원소 개수가 100개인 자, 1차원 배열을 만들었고요. 이 관련된 거를 저는 이제 문자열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 문자열 함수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배열을 스프레드시트 문자열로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배열을 인가해 주시고요. 입력은 1차원 배열 또는 2차원 배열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포맷 문자열에 값을 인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력이 굵은 글자체로 됐다는 것은 기본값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용자가 입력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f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부동 소수점 타입으로 제가 정의를 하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같은 경우는 구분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line feed 상수로 각각의 원소 값을 구분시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운용하겠고요. 그러면 이제 관련된 값을 자, 데이터로 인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생성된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하다 그러시면은 여기에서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데이터라고 하겠고요. 데이터라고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같은 경우는 좀 키우겠고요. 그 다음에 원소가 100개이기 때문에 저는 property에서 자, 수직 스크롤 막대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경로는 자, 이 관련된 경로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탐색 옵션에 대해서 자, 탐색 옵션이 기본적으로는 기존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기존과 새로운 곳으로 하겠고요. 자, 여기에다가 자, 폴더에 저는 test.txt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값을 기본값으로 하겠고요. 자, 포맷은 여기 있는 것처럼 자, underbar에 %03d로 하겠습니다. 이 값도 디폴트 값으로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0에서 100 사이의 랜덤 값이 지금 100개가 생성이 됐고요. 자, 관련된 폴더에 이렇게 파일이 생성이 됐죠. 한 번 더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런 건 필요 없는 건 다 닫겠고요.
자, 001 생겼고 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002, 자, 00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반복적인 테스트를 하면서 테스트한 결과를 나중에 이제 파일로 자동으로 저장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자, 증가 접미어 포함 파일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손쉽게 자, 그 파일 그 저장할 파일명을 자동으로 생성을 해서 내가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관련된 파일명에 저장하도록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